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말씀 쏙쏙 성경 동화. 예레미야 1장 18에서 19장, 24장 38에서 39장, 열왕기하 25장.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부터 이스라엘은 둘로 나누어졌어요. 북쪽은 이스라엘 왕국, 남쪽은 유다 왕국이에요. 이스라엘의 북동쪽에는 아시리아라는 힘센 나라가 있었어요. 호세아 왕이 이스라엘 왕국을 다스리던 때 아시리아 왕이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어요. 호세아 왕은 3년 동안 맞서 싸웠지만 아시리아 군대를 당해내지 못했답니다. 아시리아 왕은 호세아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갔어요. 이스라엘 왕국이 이렇게 망한 것은 하나님을 멀리했기 때문이랍니다. 유다 왕국 백성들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겼어요. 이웃나라의 나쁜 풍속을 따르고 못된 짓을 많이 했지요. 어느 날 하나님이 유다 왕국의 한 젊은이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의 말을 백성들에게 전해라.
그 젊은이의 이름은 예레미야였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앞에 무엇이 보이는지 말해보라.
끓고 있는 가마솥이 보입니다. 가마솥이 북쪽에서부터 넘쳐 흐르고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본 것은 북쪽에 있는 이웃나라가 남쪽 유다 왕국을 삼켜버린다는 뜻이다. 이것을 백성들에게 전해라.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이스라엘 왕국처럼 망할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답니다. 이 무렵 북쪽에 있는 바빌로니아라는 나라가 아시리아 군대를 물리쳤어요. 마침내 바빌로니아 왕 네부카드네자르가 유다 왕국에 쳐들어왔어요. 바빌로니아 군대가 예루살렘을 둘러싸자 유다 왕국의 왕 여호야김은 무릎 꿇고 말았지요. 네부카드네자르 왕은 유다 사람들을 죽이고 솔로몬 성전의 보물을 모두 바빌로니아로 가져갔어요. 찬란했던 예루살렘 성은 온데간데 없이 무너지고 희뿌연 잿더미만 여기저기 쌓여 있었어요. 네부카드네자르 왕은 살아남은 유다 백성들을 바빌로니아로 끌고 갔어요. 이렇게 해서 유다 왕국도 망하고 말았지요. 유다 백성들은 바빌로니아에서 종으로 살았어요. 그들은 유프라테스 강에 앉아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렸답니다. 아이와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스라엘 왕국과 유다 왕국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며 이웃나라의 나쁜 풍속을 따르고 못된 행동을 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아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서 이스라엘 백성들같이 멸망하는 일이 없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12장 3절.